내가 돈도 많으면, 만약에 애엄마 아니었으면 패션 진짜 완전 그냥 all my money, skincare and fashion. Boom.
<laughs> 나 애 없지만 <laughs> 돈 필요해. <laughs> 나 옷 많이 좋아해. 옷, 신발, 가방 그런 거 많이 좋아해.
나도.
여자들 다 그래. 여자들 다 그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내 친구 알바랑 얘기해 볼게요. 알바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에서 온 알바라고 합니다.
알바가 한국 그 몇 년 전에 알고 있었어요. 왜 그랬어요?
몇 년 전에 알고 있었어?
어렸을 때부터죠.
어렸을 때부터 아빠 때문에.
아빠가 왜요?
아빠가 태권도 사범님입니다.
아,
태권도 사범입니다. 아, 태권도만 아니라 태권도, 합기도, 킥복싱.
진짜 멋있다. 그리고 근데 또 멋있는 거 있어요.
멋있어, 우리 아빠.
너도 해.
아, 나도 해. <laughs> 맞아요. 저도 합니다. <laughs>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였었어.
아우, 참 멋있어요. 그래서 내가 알바 화나게 안 만들고 싶어요.
<laughs> 걱정 마.
한국에서 이제 뭐 하고 있어? 어떻게 지내고 있어?
엔터 하는 사람 활동하고 있어. 연기하고 최근에 제 개인 연기 유튜브 채널 만들어서 앞으로 연기 영상, 단편 영화 올릴 거야. 단편 영화 다 내 시나리오, 개인 시나리오. 내가 만들었던 시나리오.
오! 와, 여기 작가님 있네?
나 배웠어. 스페인에서 배웠어. 어떻게 하는지.
허허허.
네.
가르쳐줘.
알겠어?
<laughs> 난 PD 활동해서 그런 거 제대로 배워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알바에게.
알려줄게. 알려줄게.
아하, 아싸.
스페인 스타일, 한국 스타일도 배웠어. 그리고 드라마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그 드라마, 스페인 한국 드라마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
와우.
Pre-production 오래 걸려.
와, 이거 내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 열심히 사는 스타일. 알바가 정말 열심히 살고 있어서 진짜 멋있다.
아, 나도, 맞아.
보기 좋아.
나도 그런 사람들 너무 좋아해. 열심히 사는 사람 너무 좋아해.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다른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of course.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그 틱톡도 하고. <laughs>
오, 틱톡 라이브 할 거예요?
라이브 안 해요.
할 거야? 해봐. <laughs> 너무
해봤었는데 시간 많이 없고,
그거 문제.
시간 많이 없고 어떤 컨셉이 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그냥 영상 올리면 좋아.
나도. 최근에 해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이랑 재밌는 이야기 나눠줄 수 있어서 그거 좋아요. 근데 문제가 시간, 라이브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잘 하시는 사람들이 진짜 존경 많아.
맞아.
한국 문화에 가장 좋아하는 건 뭐인가? 요즘.
엔터테인먼트. 한국 사람들 엔터테인먼트 진짜 잘해. 프로그램, SNS 다 잘해.
맞아.
재밌어.
맞아.
한국 스타일 재밌어.
맞아. 에스테틱 너무 좋아.
맞아.
다른 나라보다 한국 스타일 그 에스테틱 진짜 정말 너무 이쁘게 해.
맞아, 맞아, 맞아.
도 보고.
재밌게 만들어.
컨텐츠 잘 만들고. 근데 그 패션, 한국 패션 너무 좋고.
오, 맞아. 그래서 나 스페인에 있을 때 내 스타일 있었는데 한국에 살면서 내 패션 스타일 바꿨어.
음, 음, 음. 맞아.
조금 바꿨어.
응.
그래서 나 지금 내 스타일 하프 하프.
맞아, 퓨전.
반, 반, 믹스.
네, 나도 그래.
반, 반, 반. 스페인, 한국 믹스. <laughs>
캐나다에 절대, 절대 원피스랑 이렇게.
어, 스페인도 절대 안 해.
절대. 근데 이제 이렇게 필수. <laughs> 스니커즈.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한국 패션 난 진짜 너무 좋아해. 내가 돈도 많으면 만약에 애엄마 아니었으면 패션 진짜 완전 그냥 all my money, skincare and fashion. Boom.
<laughs> 나 애 없지만 <laughs> 돈 필요해.
음,
<laughs> 나 옷 많이 좋아해. 옷, 신발, 가방 그런 거 많이 좋아해.
음, 음, 나도.
여자들 다 그래.
음.
여자들 다 그래.
한국에서 옷 어디 사요, 보통?
사실 한국에서 옷 가게 많아.
어,
예쁜 옷 많아.
로드 가게가 가격 괜찮고 그리고 그 유행 잘 타요. 그 싸게 예쁜 트렌드 탈 수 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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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그래서 로드 가게 좋지.
그리고 강남역 안에서 거의 지하 쇼핑 많아.
아, 지하 쇼핑몰.
쇼핑 스트리트 많이 있어.
예. 처음 왔을 때 조금 빙글빙글해요. 어지러워요. 너무 빨리 바뀌어서 좀 어떻게 그 급한 불안 생겼어요.
음, 맞아.
어떻게 내가 이쁘게 입고 싶은데 못해요. 그리고 처음 왔을 때 몸매 많이 달랐어요. 살 조금 더 있었어요.
어,
그래서 한국 옷은 잘 못 입었어요, 그때.
음, 어.
안 예뻤다고.
라틴 여자니까, 스페인 여자니까, 내 몸 달라. 몸, shape, S-line.
또 S-line, 골반.
여기, 조금 더 크니까 한국 스타일 바지 잘 안 어울려.
어. 아,
그래서 바지 사고 싶으면 유럽, 미국 브랜드에서 사야 돼.
음, 음. 그래서 H&M, H&M, 자라.
H&M, 사라 그런 데 사.
원래 나도 그랬어요. 근데 최근에 살 많이 빠져서 이제 조금 여유 있어요. 그런 거 입을 수 있고 한국 것도 입을 수 있어요. 이제.
나도 파셨어.
음, 빠졌.
그래도 조금 이상해 입으면.
그 한국 스타일.
내 뼈가 한국 여자보다 조금 더 두꺼워서 네, 안 어려요, 어떤 거.
아, 음,
어깨가 조금 넓어요.
음,
이렇게 조금 그 athletic 몸에 있는데 아, 스포츠 못해요.
음.
<laughs> 근데 근육 진짜 잘 생겨요, 나. 조금만 운동하면 빵빵해요. 미안해요.
오, 오,
맞죠? 알바가 최근에 스페인 갔다 왔죠?
8월.
어땠어?
어우, 너무 좋았어. 왜냐면 한국, 스페인 멀어서 가족 많이 못 봐.
응.
난 1년 한 번씩만 보.
응. 근데 내가 캐나다 갈 때마다 한국 진짜 그리워요.
나도.
<laughs> 엄청 그리워.
스페인 좋아하지만 한국 그리워.
어. 네.
스페인에 있을 때 한국 그립고 한국에 있을 때 스페인 그리워.
그래서 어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우리 항상 다리 한 개 그 스페인에 있고 다리 한 개 그 한국에 있어서 그래서 항상 마음이 많이 흔들죠.
맞아. 내 마음이 <laughs> 항상 반반.
계속 흔들어.
<laughs>
스페인에 있었을 때 한국 어떤 거 그리워서 가장?
음식 그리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 스토리 올리면 그 파티에 가고 싶어. 나 그 사람이랑 있고 싶어.
어, 어.
맞아.
그거 먹고 싶어, 네.
맞아, 맞아. 그거.
아, 그리고 한국 사회에 사람들이 행동 이제 나한테 아주 익숙해져서 캐나다 마지막 갔을 때 난, 아, 참, 불편. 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시끄럽게 얘기하고 있고, 나 뭐, 원래 스페인 살았을 때 저기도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일했지.
근데
연기만.
연기만 했어. SNS 열심히 안 했어.
아하, 어.
그냥
그냥 했어.
했어. 인스타 그런 거. 근데 연기 10년 전부터 했어.
호.
하고 있어. 처음에는 그냥 취미로 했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더 열심히 했어.
아, 아하.
그래서 단편 영화, 광고, 뮤직비디오 그런 거 다 해봤어. 내 꿈 유명한 배우 되고 싶어. 한국에서 배우들 촬영할 때 촬영장에서 그 커피 트럭
응. 응. 아, 예, 예, 예.
그거도 받고 싶어. <laughs> 나중에 그거도 받고 싶어.
아,
스페인에서 그런 거 없어.
어.
한국에서 처음 봤어 그거. 그래서 나도 받고 싶어 나중에. <laughs> 커피 트럭. <laughs>
카피트랙. 어떻게 보면 알바가 한국에서 진짜 잘 살고 있네.
열심히.
살고 있어. 힘들지만 좋아하는 일 하고 있어.
힘든 그래, 그래서 맞아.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 더 열심히 하고 성공할 수 있어.
그리고 성공할 거예요.
할 거야.
무조건.
무조건 할 거야.
알바, 우리 같이 열심히 하자.
파이팅. 우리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말고 우리 할 수 있지.
아, 너 포기 안 해.
나도 우리 둘이 똑같아.
아, 포기 안 해.
이거
아니, 죽을 때까지 <laughs> 포기 안 해.
진짜 완전 내 스타일 여기. 아, 나 너무 좋아.
어.
손 잡고 같이 성공하자. 와우, 할 수 있지.
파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알겠어. 그리고 나중에 실험 한번 한 판 하자.
당연하지, 할 수 있지.
<laughs>
<laughs>
너무 웃기다, 나도.
힘들 때 나한테 전화하고, 나 힘들 때 너한테 전화할게.
응. 좋아. 언니 언제든지 전화하세요.
응. 그래야 우리 서로 응원할 수 있어.
해야. 응. 맞아. 그리고 여러분에게 너무 응원하는 거 많이 받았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오늘 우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편 기대해 주세요.
맞아. 좋아하죠? 구독해주세요. <laughs> 안녕.
와우!